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기존의 경제 상식을 뒤엎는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에는 경제 전문가들에 대한 수요가 많다. 위대한 경제학자들의 대담한 제안. 이 책의 머릿말 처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점이 바로 그런 시기죠. 우리나라를 포함한 지금 전 세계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런 길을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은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일에서 삼 차에 걸친 비전통적인 양적 완화를 실행했습니다. 전통적인 방식에서 경제가 어려워졌을 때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낮추고요, 정부가 재정을 투입하는 이런 방식으로 경제를 살리는데요. 그런데 이천팔 년에는 금융위기로 경기가 침체되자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이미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사실상 제로금리로 낮췄고요. 정부도 확장적인 재정정책을 펼쳤지만 경기 침체가 멈추지 않고 더 심해졌습니다. 이미 제로금리가 되어서 금리를 더 이상 낮출 수 없는, 즉 전통적인 방식으로 경기를 살릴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자 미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대규모로 미 국채와 엠비에스라고 하죠. 주택담보대출 채권을 무제한으로 매입하면서 시중에 달러를 풀어서 경기를 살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전통적인 양적 완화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비전통적인 양적 완화라는 말 자체가 그동안 사용되던 방식과 다른 새로운 방식의 경기 부양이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어떠한 부작용이 나타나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이런 단점이 있지만 당장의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썼던 거죠. 어떤 전문가들은 한번 무제한으로 돈을 풀어서 이렇게 경기를 살려보면 앞으로 경기가 침체될 때마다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을 풀어서 경기를 살리려 하기 때문에 이 중독 증상이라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 그대로 적용이 됐죠. 이천이십 년 초 이번 코로나 경기 침체 구간에서 그림과 같이 미연준은 단기간에 이천팔 년에 약 세 배에 달하는 엄청난 국채를 매입하면서 시중에 달러 유동성을 공급했고요. 그렇게 경기는 다시 회복됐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우리 모두 걱정이 하나씩 생기죠. 정말 이렇게 무제한 돈을 푸는데 부작용은 없는 것일까? 혹시 이렇게 부채가 과도해져서 지금의 달러 중심의 자본주의 체제 자체가 무너지는 것은 아닐까? 그리고 그렇게 안 되더라도 앞으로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제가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경제 상식을 뒤엎는 근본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지금과 같은 시기일수록 우리는 미래에 대비하고 우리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경제학자들의 의견을 경청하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과거에도 지금처럼 경제 구조가 완전히 변화하던 이런 시기가 있었거든요. 이때 해결책을 제시했던 위대한 경제학자들이라면 지금 이 시기에 어떤 해답을 제시할 수 있을까 하는 이 문제는 우리를 더욱 궁금하게 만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대한 경제학자들의 대담한 제안이라는 이 책에서는 열두 명의 경제학의 대가들의 의견을 통해서 우리는 천구백이십삼 년과 같은 대공황의 경기 침체를 맞이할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자본주의의 미래는 무엇인지, 그리고 지금 소수의 국가만 번영하는 이유와 과연 저성장이 우리의 미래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마음과 같아서는 우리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지금 이 책에 나와 있는 열두 명의 경제학자들마다 주장하는 내용이 뭐고, 그리고 미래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책의 내용의 핵심을 추려서 시원하게 결론까지 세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하면 아무도 책을 안 사 읽으시겠죠. 그러면 출판사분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힘들어지고, 저도 후원 광고도 안 들어와서 서로 힘들어지니까 뭐 그럴 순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처럼 기존의 경제 논리가 모두 뒤바뀌는, 무너져 내렸던 지난 천구백이십구 년에 경제 대공황 시기에 살았던 두 명의 경제학자의 스토리와 그들의 의견을 통해서 미래 전망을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인물은 바로 화폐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어빙 피셔님입니다. 수치를 통해서 경제를 설명하는 계량 경제학의 창시자, 뭐 시조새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피셔 방정식, 피셔 효과, 뭐 우리는 잘 모르지만 경제학에서는 너무 많이 쓰이고 유명한 이런 것들 모두 이분이 발표하신 거죠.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경제학자이신데도 불구하고 이분의 또 다른 별명은 폭망의 아이콘입니다. 지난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대공황이 시작되기 전 주식시장이 대폭락하기 직전에 주식시장은 영원히 하락하지 않을 고원에 도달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주식시장은 더 간다, 존버해라 이렇게 외쳤던 분입니다. 그 당시에 워낙 유명하고 주식 투자로도 성공하셨던 그런 경제학자였기 때문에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그 말을 믿고 더 투자하고 팔지 않고 존버를 했는데요. 정확히 며칠 뒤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그때를 시작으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게 되고요. 시월 이십구일까지 단 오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더 간다고 말하고 며칠 안 돼서 바로 폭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어빙 피셔에게 또 물어보고 난리가 났죠. 주식시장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나요? 물어봤더니 한 번 더 골로 가시는 그런 말씀을 안타깝게도 하셨습니다. 전국 신용인 연합회 청중이 모인 자리에서 이제 바닥이 가까워졌다. 이후로 반등이 일어나서 시장은 전 고점을 향해서 금방 돌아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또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저점 매수를 하고 추가 매수를 했죠. 그리고 주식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도 팔지 않고 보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 주식시장은 대폭락을 넘어서 대공황이 시작되었고요. 거의 반의 반토막까지 주식시장이 폭락을 합니다. 자, 그리고 더 참혹한 것은 그게 지난 금융위기처럼 뭐 이, 삼 년 단기에 극복된 게 아니고요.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천구백삼십구 년 동안 무려 십 년간이나 하락장이 지속됐던 이런 사실입니다. 그 이후부터 실전과 전혀 동떨어진 이런 경제 이론이 대체 무슨 소용이 있냐 하면서 사람들은 어빙 피셔의 말을 전혀 들으려 하지 않았고요. 결국에 그동안 쌓아올린 명성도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천구백이십구 년까지만 해도 어빙 피셔는 주식으로 엄청난 재산을 벌어들였지만 그 당시 하필이면 빚을 내서 신용 투자를 하다가 폭락을 맞이하고 있는 바람에 투자한 돈도 전부 다 까먹고 빚까지 얻게 됩니다. 그러나 다행히 처가를 잘 만나서 처갓집에서 빚을 다 갚아주었고 대학 교수를 하면서 근근히 먹고 살다가 돌아가시긴 하셨는데요. 일단 여기까지 들으시면 유명한 경제학자도 주식 투자를 하다가 말아먹을 수 있구나, 조심해야지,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이런 말을 하나, 아니면 경제학은 실전 주식 투자와 동떨어진 그냥 대학에서 연구나 하는 학문이다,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건가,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 어빙 피셔의 일대기에 대한 내용은 이 책에서 흥미있게 전달하기 위한, 또 그 경제학자가 왜 그런 의견을 피력하게 됐는지 이걸 설명하기 위한 재미 요소입니다. 뭐 그렇지만 어 뭔가 저도 채널명을 피셔로 해서 뭔가 조금 불안한 이런 게 있어서 채널명을 떡상 인베스트나 뭐 아니면 뭐 불기둥 인베스트 이런 걸로 바꿔야 하나 지금 약간 고민이 되고 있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공황은 기존의 상식처럼 알던 경제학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이런 현상이었습니다. 그 당시 유명 경제학자들은 물론 대공황을 미리 예견하지는 못했고요. 대공황이 발생하고 나서야 원인을 찾아 나섰고 경제학 이론이 발전됐습니다. 어빙 피셔 또한 마찬가지로 자신이 주식에도 실패를 했고 그 당시 예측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끈덕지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대공황 이후에도 연구를 했고요. 불황을 탈피할 수 있게 내놓은 대책은 바로 중앙은행이 통화 공급을 늘려서 물가를 인상시켜야 한다, 이런 것입니다. 또한 당시 은행이 뱅크런 사태가 많이 발생했거든요. 은행이 파산할까봐 무서워서 사람들이 돈을 인출해 나가는, 그래서 은행이 망하는 이걸 뱅크런이라고 말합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정부가 예금에 대한 지급보증을 일부 해줘야 한다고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삼십 년대 당시에는 금본위제가 실행됐었는데 달러화가 금의 양에 고정이 되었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므로 금본위제를 폐지해서 통화팽창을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지난 천구백삼십 년대 이미 현재 미 연준을 비롯한 대부분 은행들이 사용하는 정책을 어빙 피셔가 그때 이미 최초로 내놓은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대단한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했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당시에는 제가 잠시 후 소개시켜드릴 케인즈의 고용, 이자, 화폐에 관한 이론, 정부가 나서서 적극적으로 지출을 해야 된다는 이런 의견에 밀리면서 어빙 피셔의 의견은 당시에 무시당했습니다. 그리고 어빙 피셔가 사망하고 난 이후에야 그의 이론이 힘을 받기 시작했던 거죠. 이렇게 어빙 피셔를 소개하는 이 책의 오 장의 내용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지난 천구백이십 년 대공황은 역시나 기존의 경제학으로도 예측이 어려웠던 가보지 않은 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의 장기 저불황 사태 그리고 통화 팽창 이렇게 크게 일어나는 이런 상황과 비슷한 거죠. 그리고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금태환이 중지된 이후에도 달러 팽창은 지속됐습니다.
즉 통화량 팽창이 계속 일어났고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는 더 확실하게 통화량이 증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역사를 봤을 때 과도한 부채로 달러 패권이 붕괴될 것이라는 우려는 지난 오십 년간 꾸준히 계속되어 왔지만 아직도 달러 패권은 건재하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최근 일본의 경우를 보더라도 이런 엠엠티 이론이 실제 잘 먹혀 들어가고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경제가 침체될 때마다 미국, 유럽, 일본 등의 통화 팽창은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커다란 문제가 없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볼 수 있습니다. 즉 어빙 피셔가 얘기한 통화 팽창은 과거에도 지속되었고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이제 통화 팽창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알았는데요. 이런 어빙 피셔를 알았다면 위대한 경제학자들의 대담한 제안이라는 이 책의 육 장에서 소개하는 케인즈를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코로나를 탈피하는 이런 경제정책은 어빙 피셔의 통화량 확대 정책 그리고 케인즈가 주장하는 정부의 재정지출 확대 정책을 모두 수용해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어빙 피셔가 주식 투자를 하다가 깡통을 찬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의 정점에서 케인즈는 통화량의 증대보다 정부의 적극적인 지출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불황의 구간에는 민간 부분의 수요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완전 고용을 유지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정부가 나서서 지출을 확대해야만 민간의 수요 부족을 메꿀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현재 코로나 대책이나 뉴스를 보면 너무나 당연스럽게 정부가 지출을 확대를 해서 경제를 살리려 하지만 이 당시에는 그거조차도 갑론을박이 많았던 그런 시기였던 거죠. 경제사는 이처럼 특정한 사건을 놓고 대립된 의견을 가진 경제학자들이 네 주장이 틀리고 내 주장이 맞다 이렇게 반박하고 자기 주장을 피력해온 역사의 반복입니다. 우선 가장 먼저 시작되는 고전학파의 경우에는 애덤 스미스와 리카도로 이어지는데요. 물론 이 책에도 설명이 돼 있고요. 당시 중상주의가 만연했던 시절이라서 정부의 간섭이 워낙 강했고 통제도 강했기 때문에 이 당시에 애덤 스미스와 리카도는 정부는 가만히 있고 시장의 자율적인 힘에 맡겨라 이런 주장이, 즉 보이지 않는 손이 사상의 배경이 됐죠. 그런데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보이지 않는 손이 작동을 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을 하면서 케인즈 학파가 등장합니다. 대공황 당시 수요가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더 늘어나는 이런 고전 학파가 주장하는 수요 공급의 논리가 완전히 깨졌기 때문이고요. 이에 따라 케인즈 학파는 적극적으로 정부가 나서서 지출을 확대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서면서 경기는 둔화되는데 물가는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합니다. 이때 정부가 아무리 지출을 늘리고 노력을 했어도 오히려 물가만 상승시킬 뿐 경기 둔화를 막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연출되죠. 이때 어빙 피셔의 통화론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요. 밀턴 프리드만이라는 학자가 나와서 통화량 조절을 통한 경기 회복을 주장합니다. 이때도 정부의 최소한의 간섭만 필요하고 나머지는 통화량을 통한 해결이 중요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그러다 지금 미 연준은 어느 한 이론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케인즈 학파의 이론부터 통화론자들의 이론까지 전부 수용한 방식을 통해서 경기 침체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궁금한 거, 케인즈는 주식 투자를 어떻게 했을까요? 케인즈 또한 성공한 주식 투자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대공황 이후에 주식 투자에 성공해서 천구백삼십칠 년까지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역시 대출을 땡겨서 무리하게 신용 투자를 한 탓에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팔 년까지 불황의 시기에 깡통을 찹니다. 그러나 그 후 다시 경기 호황이 오면서 잃었던 돈을 거의 다 회복을 하게 되는데요. 역시 이렇게 유명한 경제학자들도 실전 주식 투자를 하다가 깡통을 차는 일은 굉장히 많다는 거. 그래서 신용은 절대 쓰지 말아야 한다는 게 교훈이고요. 또 하나, 시장이 올라서 돈을 버는 거지 내가 뛰어나서 돈을 버는 건 아니라는, 그래서 경기 흐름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교훈도 있습니다. 그 유명한 케인즈도 천구백삼십칠 년 불황은 예상하지 못하고 당시 주식에 신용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위대한 경제학자들의 대담한 제안의 육 장의 내용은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출을 확대해야만 지금과 같은 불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결론인데, 이미 미국 정부도 그렇고 전 세계 정부가 적극적으로 잘 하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 경기 침체가 다가오면 당연히 정부의 지출 확대는 계속될 거고요. 자, 그럼 정부가 이렇게 지출 확대를 계속하면 가장 크게 발생하는 문제가 하나 있죠. 바로 신용 등급의 강등입니다. 재정 악화로 뭐 미국채 금리가 오른다, 이런 의견은 많이 피력을 했지만 지금까지 큰 문제는 없이 계속 달러 패권도 유지가 되고 있고 미국 신용 등급이 어마어마하게 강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선례를 봤을 때 지금 현재 현대 화폐 이론인 엠엠티가 자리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재정 지출 확대 문제 또한 신용 등급 강등 없이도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위대한 경제학자들의 대담한 제안이라는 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기존의 경제 상식을 뒤엎는 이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지금과 같은 장기 불황의 시기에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대공황의 시기에 살았던 어빙 피셔와 케인즈의 내용을 근거로 경기 침체 시마다 통화정책 그리고 재정지출 확대의 과거 역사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얼마나 큰 문제가 발생할 것인지에 대해서 예측을 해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